이거였구나. 뚫어뻥! 잠깐만, 여기 길이 아닌 것 같아. 잘못된 선택을 한 것 같진 않지? 일로 내려오는 게 맞는 것 같은데? 이 뚫어뻥이 뭔가 있는데 지금. 음... 사용법을 모르겠네. 보자. 주위를 아무리 훑어봐도. 아! 근데 이러곤 끝이야? 난 못 나가요? 아, 이거구나. 나 원참. 이거였구만. 여기가 나가는 길이다. 잠깐만, 일로 가면 덜 킬 것 같은데? 우와, 야, 뭐야, 사람이 두 명이야? 돼지가? 그래도 설거지도 하네, 애들이. 청결해. 오케이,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. 여기 밑에 길이 있다라는 거는 쟤네들이 미친듯이 따라올 때 저 길로 슬라이딩을 해라. Yes. 슬라이딩! 그 다음 이쯤에 숨으면 되나? 된 거 같죠? 그 다음에 위에 레버를 돌리면 뭔 일이 생기겠지? 오케이. 무서운 음악 끝났으니까 된 듯. 거기 없어? 거기도 없어?
저게 뭐 돌리는 거지? 윙 하고 뭐가 돌아갔는데? 바뀐 게 뭐지? 바뀐 게 뭐지? 켜긴 켰는데 모르겠다. 와우!
후회.
감사합니다, 형님. 어, 잠깐만. 뭐가 바뀐 거지? 와, 나 이거 뭐가 바뀐지 일도 모르겠다. 어쩔 수 없지. 문은 쟤들이 문을 여는 높이라서 내가 열 수 있는 문고리 높이는 아닌 것 같고, 그렇다는 건 이 문은 나의 진행 경로가 아니고, 애들이 저기서 설거지를 하고 있고, 나는 저 설거지 탑을 타고 올라가 봐야 의미 없고, 이 위에를 어떻게 올라가면 저 위에 잉 하는 게 돌아가네. 아, 결론은 처음으로 돌아가서 고리를 타고 와야 하는 거구나. 여기 치룡 멍충아. 오, 씨발. 어, 뭘 있네. 잡아보시라. 왜, 뽀로로, 왜, 왜? Wait, 뽀로로! Wait, 뽀로로! Calm down! 잠깐만, 여기 아닌데? 저 위에 고리를 타고 가야 될 것 같은데? 저 고리를 타고 올라가려면 뭘 붙잡고 올라가야 되는 거지? 이쪽인가? 여거구만. 저 고리구만. 딱 봐도 알겠어. 잠깐만, 근데 저 고리를 내가 점프 뛰면 잡을 수 있구나! 여기서 으이차! 따라다라따 따라다라다라 따라다라따 따라. 바보들인가 저거? 나 위에 있는데 왜 밑을 찾아? 아!
요 중간 지점에 내리는 거 아니야? 그냥 계속 타고 있는 건가? 계속 타고 있는 건가? 저 중간 지점에 내려야 될 것 같이 생겨갖고 내렸는데? 아, 그냥 타고만 있으면 되네. 아까 일, 일 탄이 무섭고 얘네는 별로 안 무섭다. 일 탄이 진짜 냄새도 맡고 걔는 좀 극혐이었어. 두두두두두두두. 얘네들은 별로 멍청한 것 같아요. 속도만 좀 빠르지? 좀 부족하네. 일 탄 애가 제일 그랬던 것 같아. 어려웠던 것 같아. 팔도 길고. 얘는 대체적으로 좀 어렵진 않네. 으이차! 오케이. 타고 가만히만 가면 되는 거지? 뭐 요번엔 또 몰라? 뭐 안 해? 쟤네 진짜 바보다. 근데 쟤네는 뭐 때문에 나를 저렇게 죽이려고 드는 거야? 이 배경을 알아야. 어! 아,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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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탈출 성공! 우! 됐다.
아직 끝나지 않았어? 살아야 해! 살고 싶어! 살아남을 거야! 다 왔다! 살고 싶어! 외쳐! 오. 오! 배? 그래, 배 같긴 했어, 흔들흔들 하는 게. 난 꼬마 요정! 뭐지, 줄줄이 사람들이 막 타고 있는데? 사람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지만 그 괴물들이 막 타고 있는데? 잠깐만, 근데 이런 길들이 있다는 거는 이런 꼬맹이 종족 애들이 나 말고도 또 있다는 건데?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길을 만들어 놓은 것 자체가. 어? 뭐야? 여자도 있네? 심지어 다 돼지야. 뭐지? 야, 여, 얘는 배를 왜 다시 들어왔냐? 그렇게 고생하고 또 들어왔어. 아이고, 딱해라. 탈출을 해야지, 거기서 수영해가지고 죽었을라나? 헐, 극혐으로 생겼네. 어? 저 아까 맨 처음에 시작했던 저 마른 여자다. 거의 다 왔나봐요, 저. 와, 잘한다, 게임. 완전 잘한다. 일용 양식들이 많구만. 어, 무슨 돼지 마냥 먹어?
왜, 왜? 왜 날 먹을라 그래? 먹는 거 아니야, 임마 나! 뭐 사람들이 기어댕겨? 뭐야, 얘네들 진짜. 사람 고기를 즐기는 건가, 설마? 인육? 아, 갇혔다. 어? 아! 잠깐만, 저 아줌마를 어떻게 피하지? 아이! 아니, 씨, 사람을 막 주워 먹네. 아, 근데 내가 봤을 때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뭔가 길이 있는 것 같은데, 한 번에. 쉽게. 이 새끼를 떨어뜨릴까? 의자를 땡겨가지고. 어휴, 꿈쩍도 안 해. 존나 무거워. 어, 뭐야? 장난 아니야? 그 길이 아니었잖아? 아, 이 길이었네요. 세상에. 말도 안 되는 길인 것 같았어. 어, 꼬맹아. 고마워. 네 덕분이야.
왜? 너 담배 피니? 자, 뭐, 붙지 마라. 붙지 마라. 안 되겠다. 좀 맞자. 아씨, 얘를 데리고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이 없네. 저기다 집어 던져보려고 했는데. 까비. 운 좋은 줄 알아라. 너 잡아먹히는 거 좀 보려고 그랬더니. 자, 그럼 올라가 볼까? 이게 안 되네. 저기가 길이 맞구나! 저 뗐네! 와하! 와하! 됐다! 정말 그냥 이렇게 하는 거구나! 와, 리얼 이렇게 하는 거네. 어, 짐승들, 씨. 어이, 짐승 새끼들. 뭐지? 저기가 길이구만. 돌아가야 되는 건가? 어, 쉣, 오지마! 한 번에 뛰는 거구나. 그네처럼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. 오케이. 이러면서 하나씩 하나씩 알아가는 거지. 아, 여지까지 그네여서. 어, 근데 진짜 징그러워. 살려줘! 짜핫다! 여기가 식당이었구나. 선상식당. 오!
어? 길을 이렇게 막겠다고? 아니 이게 사람이야? 괴물이지? 저 어떻게 하는 거지? 여기로 다시 한번 튀어야 되는 건가? 그래서 여기 걸리게 해야 되는가 본데 딱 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저렇게 낀 거 놓고 이건 안 먹어라! 돼지 새끼야. 아, 하하. 일로인가? 아닌데? 저 돼지. 이야, 저기 여자 석상 씨, 저거 한번 해보려고 하다가 씨. 뭐? 찾아봐! 자신 있으면. 흠. 딱 느낌이 오더라고. 괜히 제가 나가면서 저걸 떨어뜨리겠어? 당연히 여기가 길인 것 같았어. 뭐지 이제? 아, 올라가는 건가? 근데 저 여자 그림 그거 하고 싶은데? 그거 못하나? 깨트리는 거? 조각상?
그거 뭔가 다 하면 뭔가 주는 것 같은데? 했다. 그래, 이거 조각상. 잉? 됐다. 이거 타고 내려가는 건가? 올라가는 거구나. 얘는 왜 점점 깊이 파고드는 거야? 탈출할 생각은 없는 거야? 살고 싶어서 이러는 거 아닌가? 뭔가 목적이 있나? 어! 뭐야, 쟤네 화장은 왜 했어? 야, 얘네 뭐지? 극혐. 나 하나 먹겠다고 이러는 거야? 저 많은 사람이? 야, 니들끼리 먹어! 너들끼리 먹어라, 너들끼리! 이 돼지들아. 아깐 또 한 번에 됐잖아. 왜 이랬다 저랬다 해. 골 때리네, 진짜. 요번엔 또 매달려서 그네처럼 했어야 되는 거네. 아, 나 근데 나 새끼손가락에 힘 너무 들어간다. 쉬프트 부러질 뻔했어, 방금. 오오오. 아. 어. 어? 아, 아우, 그네처럼 타는 거 아니었니? 어, 잠깐만, 나 좀 느려진 것 같은데? 우와. 아! 야, 잠깐만, 나 좀 느린데? 야, 평소보다 좀 느린데? 아! 왜지? 왜? 아, 안 돼! 좀만 더! 이게 뭐야? 아니, 왜 힘들어하는 거야? 아깐 잘 뛰었는데 점프를 많이 뛰면 안 되는 거야? 완전 끄트머리에서! 그렇지! 드디어 성공. 하, 힘들었다, 씨. 살았다. 또 배고파?
저기 밥 뭐 남은 것 같은데? 이거 먹자. 아닌가? 어, 여기 먹을 거 있다. 이거라도 먹자. 안 먹어? 아이고, 아이고. 힘내! 다 왔어. 후반부래. 어! 잠깐만, 저 소세지는 내 친구들로 만든 소세지. 아, 야, 이거 먹으면 안 되잖아, 나. 아.